안녕하세요. 껨조티비 12입니다. 픽셀아트 마니아들의 오랜 기다림 끝에 카카오게임즈의 모바일 액션 RPG 가디스 오더가 9월 24일 정식 출시했습니다.
조율장님, 지금은 단장님이셨죠.
크루세이더 퀘스트로 잘 알려진 로드 컴플릿 산하 픽셀 트라이브가 개발한 작품으로 실제 전작의 감성을 기대하고 기다리신 분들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하셨던 그대로의 반응이군요, 단장님.
2D 픽셀 아트와 횡스크롤 액션을 내세워 회피와 반격, 링크 시스템에 의한 실시간 3인 태그 액션 등 손맛을 강조한 수동 플레이가 특징입니다. 물론 한번 클리어한 반복 콘텐츠의 경우에는 소탕을 지원합니다. 마을에서는 상하좌우 자유롭게 다닐 수 있지만 전투는 좌우 이동만 가능합니다. 좌우로 줄지어 오는 적을 차례로 쓰러뜨리다 보니 벨트 스크롤 액션 장르의 고전 스파르탄 X가 생각나기도 하네요. 그렇다 보니 화면상으로는 비교적 단순해 보이는 전투 모드에서 가장 큰 특징은 패링과 태그입니다. 일단 중간 보스급 몬스터는 무조건 강공격을 연거푸 가한다고 봐야 하고 이때 사전경고가 표시됩니다. 경고 표시나 공격 형태에 따라서 패링해야 하는지 회피해야 하는지 파훼법이 조금 달라집니다만 일단 기본은 타이밍 좋게 패링하고 반격하여 적을 그로기 상태에 빠뜨리는 것이 전투의 기본입니다. 물론 회피를 통해 적 뒤로 돌아가거나 공격 범위 밖으로 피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패링을 하지 않으면 보스와 제대로 싸우기 힘들 정도로 패링 타이밍이 많은 편이고 반격을 사용해야만 각종 전투 게이지가 빠르게 회복되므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여기에 실시간 태그가 가능하죠. 일반적인 상황에서 그냥 태그하면 주 사용 캐릭터만 교체되는 방식이지만 전투 중 점차 차오르는 링크 게이지 한 칸을 소모해 태그하면 강력한 등장 스킬을 사용해 등장하게 되며 이때 태그된 캐릭터는 필드에 남아서 일정 시간 전투를 돕게 됩니다. 즉, 링크 게이지를 최대 2칸까지 저장했다가 활용하면 주 사용 캐릭터를 포함해 3인 캐릭터가 전부 전투에 참전할 수 있으며 이때 궁극기를 사용할 경우 강력한 3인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패링을 통한 전투 효율을 높이고 게이지 관리를 하여 실시간 태그를 통해 3인 합격으로 같은 시간 더 강력한 연계 공격을 가하는 것이 가디스오더 전투의 핵심인 셈입니다. 이와 비슷한 3인 태그 전투 시스템을 차용한 게임은 젠레스존 제로나 명조 같은 경우가 있겠는데 그쪽은 큼직한 캐릭터를 살려 화려하게 후두둑 때려잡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한다면 가디스 오더의 액션은 몰려드는 몬스터와의 한압한압에 비중을 더 둔 편입니다.
다만 패링이 타이밍이 어렵다기보단 패링을 너무 자주 필요로 한다고 느껴졌습니다. 실제 보스를 상대할 때는 공격 버튼보다 패링 버튼에 손이 더 많이 가 있습니다. 뭔가 곧 번쩍일 테니 패링해야지라는 생각 때문에 공격을 마음껏 못하는 느낌이랄까요? 보스하고 패링 싸움 하느라 잔뜩 긴장해 있는데 잡몹 섞여 나오면 이때 기분이 딱 몬스터헌터에서 흑룡 잡을 때 랑고스타랑 칸타로스 알랑거리는 기분입니다. 대부분 강공격은 패링에 실패하면 맞고 나가 떨어지게 되어 전투 끊김이 상당한데 이 탓에 패링 성공의 통쾌함보다 패링 실패에서 오는 짜증이 더 큽니다. 아주 친절하게도 공격 전 새빨갛게 경고를 해주는데도 자꾸 놓치게 되는 이유는 엄지손가락을 이동해서 터치해야 하는 모바일 특유의 터치패드로 인한 문제도 있겠지만 주의 경고 표시 말고는 몬스터의 움직임 자체가 그렇게 직관적으로 예상되지 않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가디스 오더가 액션 게임을 표방하는 만큼 이런 식의 임의적인 알림으로만 알 수 있게 하지 말고 조금 더 몬스터의 공격 타이밍과 리액션에 대한 고민으로 플레이어의 반응과 조작이 액션의 합만으로도 자연스러울 수 있도록 조금 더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스토리에 신경을 많이 써 꽤나 견실한 텍스트 볼륨을 만나볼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고 도트 그래픽의 장점과 카메라 앵글을 활용한 감각적인 연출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스토리 연출에서 플레이어가 직접 캐릭터를 움직여 그 상황 속에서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몰입감을 얻기에 좋죠. 초반에는 왕도에 가까운 빌드업 단계라서 아쉽다는 의견도 있습니다만 어느 정도 사건 전개가 이루어지면 충분히 매력적인 세계관을 구축할 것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캐릭터는 론칭 기준 20여 종으로 SR 캐릭터가 6종입니다. 단 뽑기는 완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캐릭터 기억 결정도 나오고 성물도 섞여 나옵니다.
마크4는 결국 실패인가. 마크5는 유압계통을 조절해야겠어.
게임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제대로 각 잡고 준비한 픽셀 아트 세계관에서 다양한 캐릭터들을 만나볼 수 있고 이들을 직접 조작해 딱딱 합이 맞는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좋아! 이렇게만 하면. 어라? 마력량 조절이 잘못. 좋아! 이렇게만 하면.
리즈벳의 모험에 따라 시간선이 더 쉬워진다는 설정부터 시작해서 큰 틀, 작은 틀에서의 이중구조의 이야기 역시 꽤나 짜임새 있게 준비된 설정이 매력적이죠.
과학은 언제나 이유를 가져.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전투에 집중할 수 있는 여러 조건을 갖췄음에도 액티브 스킬이 적다 보니 대부분 캐릭터의 스킬 디자인이 조건부, 즉 예열이 필요하고 패링 의존도가 너무 커서 전투가 피동적으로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전투에서의 첫인상이 여타 모바일 게임과는 확실히 다른 면이 있다는 점은 분명하므로 모바일 플랫폼 퍼스트 게임에서 횡스크롤 액션에 대한 밸런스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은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